아! 아, 이 시간 여기서 많이 뺏깁니다. 아, 이 당황하는 이연복 셰프.
요즘에 물을 좀 넣어요, 물을.
아, 저 왜 그러죠? 안 달립니다. 너무 양이 많나요?
물을 좀 넣어요.
네네. 자, 여유 있게, 여유 있게. 아, 물을 좀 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물 마, 이게 많은 게 아니야.
김풍이, 김풍이 그 사이를 틈타가지고 요리를 얍삽하게 하고 있습니다.
그냥 하는 건데 얍삽하게.
네. 상대의 불행은 나의 행복.
빵빵으로 팬에다가 넣었어요.
네네.
됐어요.
아, 돌아갑니다.
아, 사실 스승인데요.
계속 눌러줘야 되는 거야.
좀 도와줄 만도 한데.
네네네.
쳐다도 안 보네요.
아, 한 번 눈길 줄만한데. 왜 안 되는지 한번 물어볼 만도 한데.
제 것도 저 저쪽도 있었거든요.
네네네. 아, 네, 네. 액션만, 액션만. 아, 얍삽하네. 자, 그러나 김풍. 기회는 기회입니다. 찬스는 찬스예요.
김풍 작가 진도를 뭔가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, 지금.
디저트 할 거 caramelize 거의 다 됐고요.
예.
그다음에 수프 끓일 거 무 만들어놨고요.
네네.
빵가루 이미 다 갈아가지고 볶아가지고 가루 다 만들어 다 넣었습니다.
이야. 예, 예, 예. 아, 스승님 곤혹스러워할 때 단 한 번 눈길도 안 주면서, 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예. 저거 뭔가요? 저 동작은 뭐죠?
뭐 도와드릴 거 있으면 제가 좀 도와드리려고.
네네. 자, 아니, 뭐, 승부는 승부입니다. 자, 본인 거 잘해야죠. 자, 일단, 일단 갈아졌죠?
네, 갈아졌습니다.
갈렸습니다. 다행입니다. 믹서기 시간 너무 많이 뺏겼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그 꽃무늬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우와!
아, 당근즙!
당근즙!
아, 당근즙!
당근즙!
와, 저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진짜 예쁘다.
저 반죽만 쪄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그렇죠. 누가 봐도 어, 당근 빛깔.
오, 벌써 칠 분 지났어.
자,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이연복 셰프입니다.
우리가 좋아하는 오징어과자 투입하셨다.
자, 이연복 셰프 오징어 과자 씁니다. 과자 씁니다.
새로운 가- 요리가 나오나?
네네.
우리 김풍 작가님은 속도가 진짜 빠르네요.
지금 그 사이에 부자 언니가 준 치즈까지 들어갔어요.
네?
네. 어, 동시에 두 가지를. 예, 예, 예. 아, 예. 현재 랭킹 일 위 나온 모습입니다. 내가 지금 현재 랭킹 일 위다. 오해하지 마라. 내가 일 등이다.
아이돌 음악방송도 아니고 왜 지미집을 챙겨요?
다채로운 즐거움 JTBC.